여러분, 지금 세계 경제는 마치 거대한 파도 위를 유유히 떠다니는 듯 보입니다. 곳곳에서 들려오는 역대 최고치라는 소식에 우리는 환호성을 지르고 있을지 모르죠. 하지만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 보셨나요? 이 화려한 숫자들 뒤편에 어쩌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위협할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요. 이 거대한 경제 흐름 속에서 삼성전자는 과연 안전하게 항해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이 기묘한 동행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위험을 품고 있는 걸까요? 앞으로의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여러분의 미래를 뒤흔들 중요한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단 15초라도 놓치지 마시고 이 심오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시죠. 현재 세계 경제의 풍경은 겉으로는 화려한 무대 위 같습니다. 하지만 그 무대 아래 토대에는 미세한 균열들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인플레이션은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고 다시 고개를 들고 있으며 세계 주요 국가들의 기준금리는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금융시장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미국의 소비자물가지수 CPI는 시장 예측치를 훌쩍 뛰어넘는 3.5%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를 더욱 멀어지게 하는 결정적인 신호로 작용했습니다. 마치 잔잔한 수면 아래 숨겨진 거대한 암초처럼 경제 지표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더 큰 위험을 감추고 있을지 모르죠. 이러한 불안정한 경제 상황은 기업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이는 다시 소비 심리를 약화시켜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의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징후들을 간과하고 안일하게 대처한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은 예상치 못한 파도에 휩쓸려 큰 충격에 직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불안정한 세계 경제 속에서도 삼성전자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삼성전자는 최근 눈부신 실적을 발표하며 거침없이 질주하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AI 기술 발달과 함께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AI 반도체 수요에 힘입어 HBM 시장에서 독보적인 선두주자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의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900% 이상 급증한 6조 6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치를 기록했죠. 하지만 이처럼 화려한 성공 이면에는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 경쟁 심화와 파운드리 부문의 낮은 가동률은 여전히 수익성 개선에 어려움을 겪는 숙제입니다. 마치 한쪽 바퀴만으로 힘겹게 달리는 수레처럼 삼성전자의 현재 성장은 특정 부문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형국입니다.
이는 언제든 균형을 잃고 큰 위기에 직면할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을 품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러한 불균형이 더욱 심화된다면 삼성전자의 미래는 예측하기 어려운 혼란 속으로 빠져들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세계 경제의 불안정한 움직임이 삼성전자의 미래에 직접적이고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가 현실화된다면 이는 곧 반도체 수요 감소로 직결될 것이고 삼성전자의 가장 중요한 수익원인 메모리 반도체 사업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이러한 상관관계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삼성전자의 주가는 짧은 기간 안에 40% 이상 폭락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이는 세계 경제의 거대한 흐름이 삼성전자의 운명을 좌우하는 강력한 요소임을 명확히 보여주는 증거죠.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삼성전자의 역대 최고치라는 성적표는 어쩌면 세계 경제의 일시적인 회복세와 반도체 시장 순환 주기의 정점이라는 착시 현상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큰 파도를 예고하는 바다처럼 지금의 평화로운 상황은 곧 닥쳐올 거대한 위기의 전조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위험한 상관관계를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간과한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투자 포트폴리오는 회복하기 어려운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를 그저 흘려듣지 않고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삼성전자의 눈부신 성과 이 역대 최고치라는 화려한 기록은 단순히 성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이제는 분명히 아셨을 겁니다. 오히려 이는 마치 거대한 모래성처럼 세계 경제라는 불안정한 토대 위에 아슬아슬하게 세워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탑과 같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는 지금 전 세계 경제의 기반에 드리워진 미세한 균열들과 삼성전자 내부의 특정 부문에만 과도하게 의존하는 불균형한 성장이 서로 얽히고 설켜 만들어내는 실로 위험천만한 상관관계를 분명하게 인지하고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만 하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처럼 중요한 경고의 메시지를 그저 흘려듣고 지금의 안락함에 안주하실 건가요? 아니면 곧 다가올지도 모를 변화의 물결에 현명하게 대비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지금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을 깊이 있게 재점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할 때입니다. 이 순간의 선택이 여러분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중요한 통찰력을 제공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복잡한 경제 상황과 삼성전자의 미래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행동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